태원이 자전거도 잘 타는데, 그쪽으로 갈 거야? 여기로 슝 갈 거야? 오, 거기로 슝 갈 거야? 오, 우와. 우와. 거기로 슝 갈 거야? 그래, 슝 가봐. 오.
여기로 좀 갈까?
거기로 슝 가봐. 오, 잘한다. 이야, 태원 자전거 잘 탄다.
자전거야?
<laughs> 방향도 잘 바꾸고 운전도 잘하는데. 오, 태원이 멋있다. 태원 자전거도 잘 타네. 많이 컸네. 우짜. 어이구, 잘 타. 어이구, 잘 타. 오. 잘 가네.